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그래서 오늘의 질문은 무당이 되길 정말 잘했다고 느껴지는 때가 있으셨나요?
바로 지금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있는 광명신당이에요.
그 행복하다는 느낌을 받는 거면 그 전에 또 힘들었던 시기가 분명히 있었을 거고, 그쵸.
너무너무 힘들었죠.
약간 불행했던 시간이 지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행복하다고 많이 느끼시는 거잖아요.
그럼요. 아, 그 말에 뭐예요.
그러면 그때 힘들었던 시기가 뭐 어떠셨나요?
그런 얘기를 하자면은 또 얘기를 참 안 하고 싶은데, 신을 받고서 얼마 안 돼가지고 위에 신엄마도 계시고 선생님들도 계시니까 일을 해야 되는 줄 알고 점은 봤으니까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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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일을 시켰잖아. 굿을 시켰든 뭐를 시켰든 했는데 굿을 할 때까지는 좋았어.
네,
근데 3개월 지나 6개월 되면은 선생님들이 이 굿에 대한 뒤에 모든 걸 책임지는 게 아니라 일을 한 내가 책임을 지는 거야.
네,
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.
네,
그래서 6개월 만에 제가 문을 닫아버렸잖아요. 죽일 걸 살려놨더니 왜 지금 와서 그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땐 정말 많이 울었어요. 옥수그릇 다 내리고 6개월만 나한테 시간을 달라고. 다시 하겠다고. 그래서 다시 하자. 정확하게 내가 받지 않고는 나는 안 한다.
네,
이런 각오로 다시 기도를 시작을 한 거예요. 산천으로 돌아다니면서 기도만 했지, 울면서 몇 년을. 그러니까 기도비 안 내는 대로 다녀야 되니까 밤에 다녀야 돼. 인왕산도 밤에 가야 되고 막 다 밤에만 다녀야 되는 거야. 막 다시 그렇게 다니면서 혼자 막 진짜 옳은 선생님, 좋은 선생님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울면서 기도했고, 내 아이들한테 너무 부끄러웠어. 우리 아이들이 혹시나 이 다음에 주변에 있는 애들이 내가 어디 가서 뭐를 봤는데 그 선생님이 너무너무 괜찮아서 너한테 소개해주고 싶어 그랬는데 그분이 바로 자기 엄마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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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날이 오기만을 너무 너무너무 기다렸어요. 진짜.
아,
이만하면. 근데 우리 아들은 알았지.
그 당시에.
그 당시에가 아니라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알았어.
아,
예민한 아이니까 알더라.
네,
근데 확실히 아들보다, 딸보다 아들이 나아.
네,
딸은 자상하고 사랑스럽고 이거는 있는데 아들은 듬직해.
네, 음,
엄마가 선택한 길이잖아. 엄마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잖아.
네,
근데 엄마 이왕 하려면 씩씩하게 해라고 했던 그 말이 그렇게 힘이 됐어요, 나는.
아, 큰일 났네. 눈물 나서. <laughs> 그렇게 힘이 됐고, 그래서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고 싶어서 그렇게 열심히 밤낮 하루에 옥수 27번씩 갈아가면서 기도했어요.
네. 네. 음.
어느 날부터 이제 기도를 하면서부터 아, 순간순간적으로, 아, 느낌으로 뭐가 막 보이는 거야.
네. 네네네.
화경으로 보여서 나는 그림같이 필름으로 이렇게 보이는 줄 알았어요.
네.
처음에는. 이것도 다 순차적으로 보이더라고요.
네.
보이면서 기도를 하면 그곳에 가면 어떤 형상의 그 모습이 보이고, 아, 이게 그거구나. 그게 어느 순간에 된 게 아니라 나의 기도와 내려놓기 시작을 하니까 보이더라 이 말이에요. 자식들한테까지도 10년 동안 엄마가 이렇게 무속인이 됐다라는 얘기를 하지 못했는데 이제 알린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어. 네.
근데 아이들 입에서 엄마 멋지다, 엄마 자랑스럽다라 얘기를 지금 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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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이제 하면서 집세도 안 밀리고 전기도 안 끊기고
네.
사람도 소문에 소문도 나고, 그래서 내 형편이 여력이 있어서 정말 힘든 사람 자비로 치성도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행복하지. 너무너무 행복하죠. 좋은 소리 들으니까. 앞으로 이제 나이가 있어서 얼마나 더 많은 좋은 일을 하고 살을지는 모르겠으나 글쎄요, 이대로만 가도 아마 행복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